여러분, 오늘 제가 신체검사 받으러 가는 날이어가지고 얼른 씻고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장면에 있는 거울을 보세요. 셋, 둘, 하나. 사진을 선택하세요.
Oh shit!
사진만 가서 찍으세요, 여러분. 진짜 별로예요. 사진 나왔어요.
열차 이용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교통 약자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겉으로 표시가 나지 않는 초기 임산부를 배려하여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지금 신체검사 받으러 가고 있고요. 신촌 세브란스 병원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엄마 영어 이름 그거 스펠링 좀 말해줘. 아, 오케이. 비즈니스 센터? 저 혹시 죄송한데 비즈니스 센터가 어디 쪽? 혹시 GS25 어딘지 아세요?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복사랑 출력을 할 수 있어.
219번 뽑으신 분?
정신이 너무 없었어요. 진짜 지금도 정신이 너무 없는데. 들어가서 근데 좀 이게 맞나 싶었던 게 있었는데 제가 채혈실 앞에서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자리가 너무 많이 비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쪽에 앉아야겠다 해가지고 앉으려고 하는데 생수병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주인 없나 보다 싶어서 치우려고 하는데 옆에 아줌마분이 거기 제 자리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여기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 이렇게 말씀드려요. 저희 아빠 채혈하러 가서 좀 이따 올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리를 그냥 계속 맡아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차피 기다리는 시간이 엄청 길지 않았는데 그렇게 자리를 맡아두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 자리 그 앞에 대기하시는 분들이 대기하실 공간이 없어서 계속 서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그 앞에 좀 더 혼잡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이 들고 저는 조금 기분이 나빴어요. 그러니까 좋게 좋게 해야지 해서 그냥 기다렸는데 그 아줌마분이 너무 당당하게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당혹스러웠습니다. 거기 제 자리예요. 어씨, 진짜 싫어. 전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고 제 고객님이 관리하시는 라고 하셔가지고 밥 먹으러 갔다 오려고요. 까! 고객님 드릴 커피 샀어요. 아, 여긴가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커피 샀어요.
오랜만. 커피?
네.
아우, 발랑 두 개네, 근데?
<laughs>
직원이 몇 명인데?
저 여기 위에도 구경하고 와도 돼요?
아, 그래.
대박. 여기 너무 좋은데요? 완전 새 건물이에요, 새 건물.
아, 희한하다. 근데 언제 들어가는 거야?
그니까요. 너무 멋있어요.
어?
네.
뭘 멋있어, 이것저것 똑같은 건데.
왜요?
번쩍번쩍하지.
멋있는데.
저기, 언제 들어가는 거죠, 호주는?
호주는 5월달.
5월달?
네.
아직 그러면 시간 있네.
아직 좀 있어요.
시간 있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이 진짜 많네요. 배고프니까 이거 먼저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양 줄였는데 이 정도 너무 많은데?
너는 양을 줄일 필요 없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거 또 뭐지?
아, 진짜? 근데 맛있어서 진짜 계속 올 것 같은데? 그리고 양이 너무 많아요.
아, 그러니까 그래.
두 명이서 하나 먹어도 되겠어.
원래 보통 이 정도 양이 12,000원, 13,000원 하는데 9,000원이잖아.
응, 그니까요. 너무 저렴해.
그래. 하여튼 드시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대충 뭔가 만들 때 다 탄소가 배출되는. 네, 하나 주세요. 주말에 안 할 거잖아.
음.
그럼 목요일에, 아니, 월요일에 뻐꾸기는 뻐꾸기.
네, 감사합니다.
이게 맛있어요. 포장했지롱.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완전한 현실. 너무 행복합니다. 일단 이제 비자 발급만 나오면 돼.
아, 근데 도대체 워홀이야, 뭐야? 워홀. 워홀이야? 신청한 거야? 헤어 디자이너 어때?
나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나 원래 슈퍼 맨날.
Le ciel est bleu, ne va pas sur le Cristo. Les anchois magnifiques sable. Les baigneuses sans auparavant ont changé les et les petits enfants et ont joué un château de sable. Est-ce trop demander sur mon petit lopin, quand vous en une espèce de un parasol de préférence?